엘리베이터 안 좁은 공간에 둘만 있었어요. 민준의 몸에서 희미한 술 냄새가 났고 그의 젖은 셔츠가 지수의 팔에 닿았어요. 지수는 온몸의 감각이 곤두서는 것을 느꼈죠. 삼 년 동안 잊고 지냈던 감각이었어요. 쿵하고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문이 열리자 지수는 민준을 부축하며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지수는 민준을 소파에 눕히고 젖은 셔츠를 조심스럽게 벗겨주었어요. 그의 체온이 손끝으로 전해졌죠. 그 순간 지수는 숨을 멈췄어요. 민준은 눈을 감은 채 웅얼거렸어요. 지수 씨, 너무 따뜻하네요. 지수는 아무 말 없이 그에게 따뜻한 물 한 잔을 건넸어요. 민준은 물을 마시다 말고 지수의 손을 잡았어요. 그의 눈이 살짝 뜨였고 희미한 시선이 지수를 향했어요. 나 너무 외로웠나 봐요. 이렇게 따뜻한 손길이 너무 그리웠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지수는 그의 손을 더 꽉 잡았어요. 그날 밤 두 사람의 몸은 가까이 있었어요. 서로의 외로움에 깊이 공감하는 순간 그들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어요. 그 후 지수와 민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들의 일상이 시작됩니다. 지수의 아침은 늘 똑같았어요. 아파트 창문으로 희뿌연 햇살이 들어오면 지수는 습관처럼 눈을 떴죠. 곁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이혼한 지 삼 년 그저 혼자라는 사실이 이제는 익숙하다 못해 무감각해졌어요. 거실에 놓인 캔버스에는 반년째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았어요. 유화 물감들은 뚜껑이 굳어가고 있었고 붓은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어요. 한때 그림을 그릴 때만 느꼈던 벅찬 감정들은 사라진 지 오래였죠. 지수는 텅 빈 캔버스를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지수는 오늘따라 유독 마음이 답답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외로움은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 그녀의 심장을 갉아먹었어요. 결국 지수는 휴대폰을 들었어요. 친구가 예전에 보내줬던 문자 메시지를 한참이나 들여다봤죠. 지수야, 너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뭐라도 좀 해. 탁 트인 곳에서 몸 좀 움직여봐. 그 문자를 본 후 지수는 용기를 내어 친구가 다니는 일산의 수영 동호회에 가입했어요. 어쩌면 새로운 세상이 열릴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를 품은 채로요. 수영장에 도착했을 때 지수는 살짝 주눅이 들었어요.
쨍한 형광색 수영모를 쓴 사람들, 물을 박차고 나아가는 역동적인 몸짓, 그리고 철썩, 철썩하고 물을 가르는 소리가 낯설게만 느껴졌죠. 온몸이 굳어버린 지수는 수영복을 입고도 물속으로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때 뒤에서 차분하고 낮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수영은 처음이신가 봐요? 지수는 깜짝 놀라 뒤돌아봤어요. 키가 훤칠하고 단정한 남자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서른여덟 세의 수영 강사 강민준이었죠. 네, 맞아요. 몸이 잘 안 움직여서. 지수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민준은 지수의 불안한 눈빛을 바로 읽었어요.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은 있어요. 천천히 몸에 힘을 빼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민준은 조심스럽게 물속으로 들어갔고 지수도 그의 뒤를 따랐어요. 민준이 지수의 손목을 살짝 잡아주자 지수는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의 손은 따뜻하고 단단했죠. 피아노를 칠 때 말고는 이런 온기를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 팔에 힘을 빼세요. 물과 싸우지 말고 물 위에 몸을 맡기세요. 민준의 목소리는 물소리보다 더 또렷하게 들렸어요. 지수는 그의 목소리에 집중하며 힘을 풀었고 신기하게도 몸이 물에 조금씩 뜨는 것을 느꼈죠. 민준은 지수에게 수영 기술을 가르쳐주는 것을 넘어 그녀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 같았어요. 그는 지수의 눈을 보며 말했죠. 지수 씨, 눈이 참 외로워 보여요. 괜찮아요. 저도 외로움을 알거든요. 그의 말에 지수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이 살짝 열리는 느낌이었죠. 수영장에서의 시간은 지수에게 단순한 운동 시간이 아니었어요. 민준과 함께 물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그녀의 텅 빈 마음에 조금씩 따뜻한 물을 채워주는 것 같았죠. 며칠 후 훈련이 끝난 민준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했어요. 저녁 식사 괜찮으시면 같이 할까요? 민준은 지수의 눈을 똑바로 보며 물었어요. 지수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간신히 대답했죠. 네, 좋아요. 두 사람은 수영장 근처 작은 식당으로 향했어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지만 찌개 냄새와 함께 조금씩 마음이 풀어졌어요. 민준은 아내와 대화가 사라진 일상을 덤덤하게 이야기했어요. 저도 모르게 아내랑 거리를 두고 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지내는 게 맞는 건가 싶을 때도 많아요. 민준의 말에 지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이혼 사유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았거든요. 서로에게 무심해지면서 결국 남이 되어버린 관계. 지수는 민준의 눈에서 자신과 같은 깊은 외로움을 보았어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외로움에 공감하며 더욱 가까워졌어요. 민준은 지수의 텅 빈 마음에 들어왔고 지수 역시 민준의 지친 어깨에 기댈 곳을 찾은 듯 했어요. 물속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깊은 감정의 바다로 향하고 있었죠. 민준은 찌개집을 나와 골목을 걸었어요. 민준은 술에 취해 비틀거렸고 지수는 그런 그를 부축했어요. 어깨에 기대는 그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졌지만 왠지 모르게 싫지 않았어요. 지수는 택시를 잡아 그의 집 주소를 물었어요. 하지만 민준은 대답 대신 웅얼거렸죠. 가지 마요. 나 혼자 두지 마요. 그의 취한 목소리에서 짙은 외로움이 묻어났어요. 결국 지수는 택시기사에게 자신의 아파트 주소를 말했어요. 엘리베이터 안 좁은 공간에 둘만 있었어요. 민준의 몸에서 희미한 술 냄새가 났고 그의 젖은 셔츠가 지수의 팔에 닿았어요. 지수는 온몸의 감각이 곤두서는 것을 느꼈죠. 삼 년 동안 잊고 지냈던 감각이었어요. 쿵하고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문이 열리자 지수는 민준을 부축하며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지수는 민준을 소파에 눕히고 젖은 셔츠를 조심스럽게 벗겨주었어요. 그의 체온이 손끝으로 전해졌죠. 그 순간 지수는 숨을 멈췄어요. 민준은 눈을 감은 채 웅얼거렸어요. 지수 씨, 너무 따뜻하네요. 지수는 아무 말 없이 그에게 따뜻한 물 한 잔을 건넸어요. 민준은 물을 마시다 말고 지수의 손을 잡았어요. 그의 눈이 살짝 뜨였고 희미한 시선이 지수를 향했어요. 나 너무 외로웠나 봐요. 이렇게 따뜻한 손길이 너무 그리웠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지수는 그의 손을 더 꽉 잡았어요. 그날 밤 두 사람의 몸은 가까이 있었어요. 서로의 외로움에 깊이 공감하는 순간 그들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어요.
지수는 텅 빈 그녀의 공간에 민준이 들어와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를 받았죠. 그날 밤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미묘하게 달라졌어요. 수영장에서 마주쳐도 눈을 피했고 먼저 말을 걸지 못했어요. 지수는 괜히 훈련에만 집중하는 척 물속으로 머리를 박았어요. 민준 역시 그녀를 애써 외면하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들의 시선은 언제나 서로를 찾고 있었어요. 민준은 지수가 접영 훈련을 할 때면 평소보다 더 오래 그녀의 팔과 다리 움직임을 지켜보았고, 지수는 민준이 다른 수강생을 가르칠 때도 그의 목소리와 표정을 몰래 살폈어요. 두 번째 만남은 지수가 먼저 용기를 냈어요. 민준 씨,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민준의 표정은 복잡해 보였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죠. 그들은 조용한 카페에 앉았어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죠. 지수는 컵을 만지작거리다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그날 밤 미안해요. 민준은 지수의 말을 막고 말했어요. 아닙니다. 제가 미안하죠. 제 자신을 주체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의 말에 지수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민준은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그날 이후로 계속 지수 씨 생각이 났어요. 잊으려고 해도 잊히지 않았어요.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저도요. 저도 그랬어요. 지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 관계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면서도 그들은 서로에게 이미 깊이 빠져든 것을 인정했어요. 금지된 사랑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외로움에 목말랐던 두 사람은 서로를 놓을 수 없었죠. 그들은 카페를 나와 지수의 차에 올랐어요. 어둠이 내려앉은 자유로를 달렸죠. 붉은 불빛을 내는 헤드라이트와 어둠 속으로 빠르게 사라지는 가로등, 그리고 차 안을 가득 채운 익숙한 라디오 소리까지 모든 것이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민준은 창밖을 보며 말했어요. 지수 씨는 이 길을 자주 다니나 봐요. 저도 출퇴근할 때마다 지나는데 이렇게 여유롭게 느껴진 건 처음이네요. 그의 말에 지수는 조수석에 앉은 민준을 힐끔 쳐다봤어요. 왠지 모르게 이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헤일이 근처에 도착했을 때 지수는 차를 세웠어요. 잠시만, 이야기 좀 하고 갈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얼굴을 똑바로 마주보았죠. 민준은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지수 씨, 제가 무슨 말을 할지 알고 있나요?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들은 말없이 모텔로 들어갔어요. 좁은 방 둘만 남은 공간에서 어색함 대신 편안함이 흘렀죠. 민준은 지수의 눈을 보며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어요. 제가 이혼할 생각은 아니라고 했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 지수 씨를 처음 봤을 때부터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의 말에 지수는 놀라 눈을 크게 떴지만 민준은 계속해서 말을 이었어요. 그냥 껍데기만 남은 결혼 생활이었어요. 지수 씨를 만나고 나서야 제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깨달았습니다. 지수는 그의 눈에서 깊은 진심을 보았어요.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었죠. 그녀는 민준의 손을 잡았어요. 민준 씨, 저는 민준 씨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두 사람의 깊은 대화는 새벽까지 이어졌어요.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아픔을 공유했죠. 민준은 자신의 결혼 생활이 얼마나 공허했는지, 지수는 이혼 후의 삶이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서로를 향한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요. 그들은 서로에게 기대며 함께 있으면 더 이상 외롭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날 밤 지수는 텅 빈 그녀의 공간에 민준이 들어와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를 받았고 민준은 지수의 지친 어깨에 기댈 곳을 찾은 듯 했어요. 물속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깊은 감정의 바다로 향하고 있었죠. 세 번째 만남은 민준이 먼저 제안했어요. 지수 씨, 우리 이야기 좀 해요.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무거웠죠. 지수는 민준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그들은 조용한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았어요. 민준은 한참을 망설이다 겨우 입을 열었어요. 그의 시선은 지수를 피한 채 멀리 있는 놀이터를 향하고 있었어요. 지수 씨, 우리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그의 말에 지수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이 순간이 오고야 말았구나. 그녀는 눈을 감았죠. 제가 지금 이혼을 생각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가정을 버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이대로 계속 가면 서로에게 상처만 될 것 같아요. 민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의 결정은 확고해 보였어요. 저는 지수 씨에게 이별을 말할 자격도 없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녀의 눈에선 뜨거운 눈물이 뚝뚝 떨어졌죠. 민준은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죄책감과 미안함, 그리고 아쉬움이 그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죠. 민준 씨 말이 맞아요. 저도 알아요. 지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말했어요. 그들의 관계는 결국 아슬아슬한 금줄 위를 걷는 것과 같았어요. 민준의 이별 통보는 그 금줄이 끊어졌음을 의미했죠. 지수는 억지로 환하게 웃으려 했어요. 괜찮아요, 민준 씨. 이해해요. 우리 그냥 좋은 동료로 남아요. 하지만 그녀의 웃음은 어색했고 목소리는 이미 울고 있었어요. 민준은 그런 지수의 어깨를 감싸 안아주지 못했어요. 그저 고개를 푹 숙인 채 그녀의 눈물을 외면할 뿐이었죠. 그날 이후 지수는 수영장에 다시 가지 않았어요. 핸드폰에 저장된 민준의 연락처를 지웠고 그의 에스엔에스도 모두 차단했어요. 아니, 지웠다기보다는 숨겼다는 표현이 더 정확했죠. 그녀는 민준의 흔적을 지우려 발버둥 쳤지만 이미 그녀의 마음속에는 그의 모습이 깊숙이 새겨져 있었어요. 물속에서 느꼈던 따뜻한 손길, 다정한 목소리, 그리고 외로움을 공유했던 그날 밤의 기억이 잊히지 않았어요. 다시 텅 빈 캔버스 앞에 앉았어요. 예전처럼 붓을 들어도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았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지수는 더 이상 허무함에 무너지지 않았어요. 대신 민준과의 추억과 이별의 슬픔이 그녀에게 새로운 영감으로 다가왔어요. 마치 마음속에 거대한 파도가 일어나는 것처럼 그녀의 감정은 격렬하게 요동쳤죠. 그녀는 거침없이 푸른 물감을 캔버스에 쏟아냈어요. 물속에서 민준과 마주했던 깊고 푸른 바다, 그리고 그 아래 숨겨져 있던 자신의 외로움과 슬픔이 붓끝을 타고 흘러나왔어요. 밤낮 없이 그림만 그렸어요. 눈물이 섞인 물감들이 캔버스 위에서 새로운 색을 만들어냈죠.
그녀의 그림은 더 이상 정적이지 않았어요. 힘 있는 붓터치와 깊은 색감은 그녀의 복잡한 감정을 그대로 담고 있었어요. 지수는 민준과의 이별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것은 그녀가 잊고 살았던 예술가로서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죠. 이별의 아픔이 그녀를 갉아먹는 대신 가장 아름다운 영감으로 피어나고 있었어요. 그녀의 붓은 더 이상 공허함을 채우는 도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그녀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이었죠. 지수는 캔버스 위에 펼쳐진 푸른색 물결을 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어요. 아픔 속에서도 그녀의 내면은 성장하고 있었으니까요. 지수는 이별 후 몇 달 동안 오직 그림에만 몰두했어요. 그녀의 아파트에는 낮에도 밤에도 붓질 소리와 물감 냄새가 가득했죠. 그림은 더 이상 외로움을 달래는 수단이 아니었어요. 그림은 그녀의 전부가 되었어요. 민준과의 짧았던 만남, 그리고 그 이별의 아픔이 그녀의 붓끝에서 푸른 심해라는 이름의 거대한 작품으로 탄생하고 있었죠. 파도가 거칠게 몰아치는 심해의 푸른색, 그 아래서 홀로 빛을 내는 작은 물고기들. 그것은 바로 외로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지수 자신의 모습이었어요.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 지수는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어요. 이건 내가 그동안 그린 그림 중에서 가장 솔직한 그림이야. 그녀는 벅찬 감정을 안고 그림을 들고 나갔어요. 마침 그녀의 친구는 미술대전 공모전 소식을 알려주었죠. 지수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요. 과거의 실패가 두려웠던 그녀는 더 이상 없었어요. 그녀는 이 그림을 세상에 내보이고 싶었어요. 그녀의 모든 감정과 영혼을 쏟아부은 작품을요. 미술대전 결과 발표 날 지수는 온몸이 떨렸어요. 심장이 쿵쾅거렸고 손에는 땀이 흥건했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결과를 확인했을 때 그녀의 눈에 김지수라는 이름 석 자가 보였어요. 입선. 믿을 수 없었어요. 그녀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죠. 그녀의 그림 푸른 심해는 수많은 경쟁작들을 제치고 당당히 입선작에 이름을 올렸어요. 시상식 날 지수는 오랜만에 정성껏 차려입고 무대에 올랐어요. 조명이 그녀를 비추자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어요. 그녀는 트로피를 손에 쥐고 벅찬 감정을 누르며 떨리는 목소리로 수상 소감을 말했죠. 심사위원들은 지수의 작품에 대해 극찬했어요.
깊은 고독 속에서 피어난 희망을 놀랍도록 아름답게 표현했습니다. 작가의 내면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지수는 다시 한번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그녀는 민준과의 이별을 통해 얻은 아픔이 오히려 그녀를 진짜 예술가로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죠. 며칠 후 지수는 휴대폰을 들었어요. 민준에게 연락을 하고 싶었지만 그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때 민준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지수 씨 소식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요. 작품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예전과는 달랐죠. 묘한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고마워요, 민준 씨. 사실 민준 씨가 아니었다면 이 그림을 완성하지 못했을 거예요. 민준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어요. 저도 지수 씨를 만나서 다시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았어요. 지수 씨에게는 그림이 있었던 것처럼 저에게는 가정이 있었으니까요. 두 사람은 더 이상 연인이 아닌 서로의 삶을 응원하는 가장 소중한 동료가 되었어요. 민준은 가족에게 더욱 충실해졌고 지수는 화가로서의 길을 걷게 되었죠. 지수의 아파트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은 더 이상 희뿌옇지 않았어요. 그녀의 작업실에는 새로운 캔버스와 물감들이 가득했죠. 지수는 붓을 들고 새로운 그림을 그렸어요. 그녀의 캔버스에는 더 이상 공허한 색이 아닌 깊고 푸른 자신만의 바다가 펼쳐져 있었어요. 그녀는 더 이상 외로움에 목말라 하지 않았죠. 민준과의 짧은 로맨스는 끝났지만 그 기억은 그녀에게 가장 아름다운 영감이 되어 그녀를 진정한 행복으로 이끌어 주었으니까요.